이야야. 이게 갑자기 나 인형인 줄. 귀여워요. 여보. 귀여워. 여기야. 여보 눈.
야!
갑자기 저희는 일본입니다. 여기 지나가다가 50% 할인점이 있어가지고 왔는데 둘이서 모프 샌드를 봐가지고 인형을 산다고 난리. 어머, 이건 또 뭐야?
너무 귀여워.
닐 케이스.
우와.
여보, 여보 핸드폰 줄 있어.
어?
<laughs> 2,300엔. 800엔?
2,860엔이야. 10,000원 조금 넘는 거야, 이거.
50% 할인하니까.
나 이거 진짜 살려고 그랬어.
그게 뭔데 근데?
어디 갈 때 여기저기 다 꽂을 수 있잖아.
아,
이게 선이 많잖아. 미쳤다, 이거.
손이 너무 많이 들었는데 여보.
아, 근데 인형은 사실 쓸 데가 없는데.
가자 얘들아 좀. 언제 감? 아, 메모지 안 쓰잖아.
포스트잇 써. 아니, 포스트잇은 써, 진짜.
아니 진짜 컴퓨터 밑에 달아놓기만 하고 안 보잖아.
그러니까 쓰잖아.
왜?
여보 기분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지금 모프 샌드
근데 이거 인형 넣어요. 가자. <laughs>
짠돌씨 어떻게 되신 일이에요?
아니, 최대 50%고 이게 세일이 안 되는 거였네. 가자, 빨리.
간단한 거 먹을까? 여보 생일날 이거 하자.
우와, 너무 귀엽다, 이거.
여보 생일날 편지 써줘?
아니, 그냥 새 거로 남겨놓으면 안 돼? 여보.
<laughs> 너무 느낌이 너무 좋아요.
<laughs> 와.
게임할 맛 나네.
오, 좀 치는데.
또 뽐내고 있다 자기 배운다고.
아줌마, 여기서 화장하시면 안 돼요. 아줌마, 술 취했어요?
이게 스티커인 줄 알고 왔는데 이게 다림질을 하면은 이렇게 옷이나 가방이나 이런 면에다가 하면은 이렇게 입혀지는 거야. 여기는 시부야 교자라는 건데
5개는 아니야, 진짜.
그럼 이걸 10개를 하면 되잖아.
이거 엄청 작은 거야, 여보. 알지?
이거 10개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안 돼, 10개도 적어.
나 콜라 먼저 시켜주면 안 돼? 불안해, 애가 먹을.
아니야, 안 까먹어.
<laughs> 불안하다고? 아니, 교자만 먹으러 들어왔는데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꼬치 3개? 꼬치 3개, 5개?
와, 되게 이쁘다, 이서야. 하나 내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너무 예뻐.
여보 있어? 하이볼이라니까 자꾸 있어 먹여도 된다고. 큰일 날 뻔했어요.
내가 언제 그래?
그냥 먹으라고 그냥 하이볼이 그 뭐 그냥 얼음 들어간 걸 말하는 거라고 막 술 취해가지고 난리 날 뻔했네. 여보 우리 잠 못 자서 막 눈이.
아니, 내가 이렇게 애기한테 주니까 <laughs> 막 이래. 우리의 여행을 위하여.
아빠도 뭐 보러 갈게.
맛있어 보여.
완전 바삭할 것 같아. 미소 카삭카삭.
이 애들 치킨 껍데기 좋아하잖아. 맛있어?
타코야키는 어때요? 맛있어?
여기 약간 가볍게 먹고 가기 좋다, 그치?
응.
너무 맛있다. 근데 닭껍질 너무 맛있다, 진짜. 그치?
응.
위하여. 서로서로 양보하기.
우리 유튜브 찍는 거야?
애들한테 말 시켜. 얘들아 보고 있니? 나 일본이다. 막 이러고. <laughs>
내가 내 턱을 받치면서 얘를 먹였다? <laughs>
취했어요.
지나가다 말고 여기 갑자기 나 인형인 줄 알았는데 족제비를 산책시키고 있어. 진짜 뭐뭐 뽑았니 지금?
아!
야, 말랑이 굴리면 안 돼.
근데 너무 괜찮아.
아빠 보여줘.
만져봐.
우리 집에 있는 우파예요. 신났어. 저거 하려고 왔어요. 저거 하려고.
저거 하려고 여기까지 왔어.
<laughs>
뭐 나왔으면 좋겠어?
이거는
아빠가 제일 귀엽다고 한 거 나왔다. 헐.
뀨.
난 얘. 얘 너무 귀여워.
난 얘.
복구. 어디 가요?
러시. 얘 샀어. <laughs>
귀여워요.
촛불에 비치니까 더 예뻐.
<laughs> 일본이 러쉬가 훨씬 싸기 때문에.
꼭 러쉬는 와가지고 저희가 첫째 날에 와서 욕조가 있으니까 거기서 이제 러쉬 하면서 하는 거죠.
여보, 붓기가 1도 없어. <laughs> 쩔었어.
너무 힘들어요.
여기 와규 맛집을 왔는데 와사비 소금이 있네요. 나중에 사야지. 웨이팅이 엄청 길었는데요. 우린 어떻게 들어왔어요, 이수씨?
예.
예약을 해서 엄마, 그치? 똑순이 엄마가? 맛있게 먹어보자.
자, 먹어보세요. 우설.
<laughs> 이수, 산신령 같아. 뭐 있을까?
와, 야, 입에서 그냥 사라진다.
뭐 이수. 대창까지 야무지게. 냉면도 시켰습니다. 그리고 한 판 더 시켰습니다. 맛있어, 이수야? 엄마 것도 먹을래?
응.
응.
했다가.
후식으로 딸기 아이스크림을 주셨습니다. 신이 난 이수. <laughs> 가자. 여보, 후식 먹어.
아, 잘 먹었다. 뭐야, 이거?
후식, 후식.
우와, 먹어보자.
사람 진짜 많아.
둘, 셋, 보여주세요. 너무 귀여워요. <laughs> 원래 줄 서서 먹는 집인데 아침이라 사람이 하나도 없길래 되게 작은 걸로 시켰는데도 엄청나네, 양이.
색깔이.
버터향 가득할 것 같은데 뭔가? 어때? 맛있어?
이거 너무 비싼데? 어떡해, 너무 갖고 싶어.
이거 그거다, 자석.
엄마, 나 이거 너무 갖고 싶어.
이거 너무 귀엽긴 하다 이거, 그치?
보여줘봐. 아, 개구리 원푸샌드는 어떻게 못 참아. <laughs> 계산 중, 여보. 이거 이렇게 해줘. 계산 중. 옳지. 아, 얘 손 너무 귀여워. 손 너무 귀여워. 손 너무 부드러워.
이거.
간택 받았어. 이제 틈만 나면 물 준다, 애들. 이게 맛있어요? 맛있어요? 일어나시라고요. 일어나시라고요.
와, 진짜.
얘 진짜 꿀잠 잔다. 여기요, 일어나시라고요. 일어나시라고요. 여기요. 일어나시라고요. 아저씨, 정신 차리세요.
좀 이따 일하려면.
아저씨.
와.
이제 얘가 나왔죠. 뭐 갖고 싶어요?
나 아무거나.
아, 귀여워. 뭐가 나왔을까요?
파란색? 어, 얘 나왔다.
진짜로?
나 딱 걔 나오고 싶었는데?
아, 귀여워. 귀여워.
내 예상이 맞았어. 얘 나올 줄 알았어.
나 얘네 원했는데.
누구 나왔어?
얘 나왔어.
귀여운데?
다 귀엽긴 해.
네. 똑같이 생겼다.
다 다른 거 나와서 다행이다.
이수야, 그 가방 어떻게 된 거야? 내 가방?
응? 나 잠깐 돈 쓸라고.
와, 귀엽다. 건전지갑 뽑는 이혜주.
이해도 200.
요거 나.
핑크색 나왔지?
핑크.
역시 내 예상이.
아, 퀄리티가 <laughs> 귀여워, 근데 family.
이거 좀 너무 원단이 좀 family 아니에요?
<laughs>
됐어?
뭐야, 핑크색인데?
아, 너무 귀여워. 진짜 미니어처야.
해끼 해끼 해끼.
가만 안 둔다, 최민수.
제일 싫은 애가 나왔어.
제일 싫어하는 나왔어?
뭐?
과연 두 번째 원피스는?
아, 여자애가.
따라온다? 오.
먹는다, 먹는다. 여기다. 야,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응, 먹는다.
야.
또 볼래. 먹는다. 생채야.
여보, 여기 이름이 뭐야? 여기 좋다.
플라밍고. 약간 이렇게 입으니까 예쁘지?
응, 예쁘다. 싸다, 싸다.
모자까지. 변신이다. 나 봐봐. 오, 오, 느낌 있는데 요즘 오빠 같은데 뭐? <laughs>
불러보세요.
불러보세요. 이상한 게 이런 거 집에 가서 쓰면은 안 쓴단 말이야. 안 어울려서. 꼭 매장에서는 멋있어 보인다?
불러보세요.
<laughs> 차콜이 잘 어울리는데?
이거 되게 예쁘다. 빨간색이랑.
살짝 얹어서 봐.
어?
뭐야, 괜히 멋있는 표정 짓지 마. <laughs> 우리 딸 저러고 있어요. 무릎 꿇고 앉아있어. <laughs> 뭐라고?
어?
뒤로 가봐. 뭐라고?
다 잘 어울리는 것 같지? 아니야?
다 잘 어울려. 아유, 여기서 탕진하고 가야겠네. 이라시아이마세! <laughs> 웃으셨어.
왜?
<laughs> 다 잘 어울린다며.
잘 어울리네, 잘 어울리네.
추워서 아빠 옷을 입었는데 완전 화보다. 이럴 수가.
저녁이 밝았습니다.
근데 우리 아까 점심
저녁이 왜 밝아요?
근데
내일은 엄마데. 난 엄마야.
내일은 엄마 데이. 최대한 엄마의 말을 따른다.
아니 뭐래, 나 내가 엄마야. <laughs> 장난이.
선서, 선서.
싫어.
어네?
아, 여기 이렇게 멋쟁이 오빠들이 많아요. 여보 꿀리는데? 어?
꿀리긴 뭐가 꿀려.
여기 뒤에 다 오빠들 너무 멋있잖아.
여보, 모여있으니까 멋있어 보이지. 나도 나 같은 애 모여있어 봐, 여보.
왜 그렇게 껄렁껄렁하게 말해? <laughs> 이수야, 저 오빠들 멋있지? 아빠가 더 멋있어?
응.
왜?
담배 피고 있잖아.
그렇지. 뭔가 엔딩 느낌인데?
오늘
응.
인수되니까 밤에 나가서 놀자.
너 눈이 한 2cm 들어가서 뒤로 <laughs> 돌려서.
그게 무슨 뜻이야?
오늘 뭐가 제일 좋았어?
나?
응.
뭐가 제일 싫었어가 나을 것 같은데.
난 그거 알 것 같은데.
개구리 못 산 거.
개구리 어디 있겠지. 찾아보자.
응.
안녕하세요. 셋째 날 아침입니다. 저희는 오늘 아침부터 편의점을 가서 맛있는 김밥과 이수가 좋아하는 계란 샌드위치를 사와가지고 먹고 있고요. 그리고 이거 샀는데 이거 진짜 짱맛, 그치?
응.
얼음컵을 하나 사가지고 타먹고 있는데 엄청 맛있어요.
처음에는 파이 맛을, 중간에는 복숭아, 그 마지막에는 사과 맛.
우리 도쿄타워 한 번도 안 가봤잖아. 그래서 도쿄타워를 가서 거기 시바공원? 시바공원 가가지고 사진 좀 찍고 그리고 긴자 쪽으로 가서 쇼핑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시간이 남으면 이수를 위한 곳을 갈 건데 오늘은 엄마데이여가지고 근데 얘가 아침부터 말을 너무 안 들어가지고 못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샌드위치 드실 분 손? 오, 오늘 김밥 하나에 샌드위치까지 먹을 정도로 배가 고프셨군요.
어제도 먹었잖아. 이렇게.
어제는 김밥 남겼지.
야, 이 김밥 왜 이렇게 잘 먹어? 지금 저희는 택시를 타고 시바공원으로 가고 있습니다. 얘들아! 호텔에서 한 13분 택시 타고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시바공원. 한바탕 사진을 찍고 지금 잠깐 쉬는 중입니다. 이수는 더워서 지쳤어요. <laughs>
맞지?
긴자 6로 가고 있습니다. 되게 평화로워, 거기 앉아있으면. 근데 우리는 안 평화로워. 최이수가 계속 나 뭐해?
더워.
더워. 아무튼 긴자 6랑 도버 스트릿 마켓 갈 건데 가서 또 보여드릴게요.
다시.
인사해 가서.
안녕! 여러분 이런 거죠. 센스 있는 게 75를 신어보고 싶다면 70, 80 다 가지고 오세요. 세 개를. 센스쟁이들. 일 잘해. 이 똑띠에. 아, 이쁘다. 두 개 사라 그냥. 고민 중이시다. 어느 바지에 입을 것인가.
색깔 신발이 없거든 나? <laughs> 안 돼, 그건.
둘 다 사면 안 돼? 빨리 가자. 배고파.
이것만 살게요.
어?
이것만.
이거만? 우리 아빠는 저기서 계산을 못하고 못 나오고 계십니다. 주는 엄마 얼음땡을 하며 놀기 시작했습니다. 준비 시작! 긴자 6. 저희 밥 먹으려고 줄 섰다가 줄 너무 길어가지고 안 되겠다 싶어서
응.
이제 그만 주세요.
안 돼요.
좀 시켜줘. 왜 그래? 그치, 이수야? 응? 밥 나올 때까지 좀 시켜줘. 아빠 착하지?
응.
아빠 사랑해?
응.
뽀뽀.
뽀뽀.
이수찐 거 먼저 나왔어요. 난 이거. 장어덮밥. 한국에서 이번에 되게 맛있는 집을 갔다 와가지고 일본에서도 먹어보자 하고 어제도 먹었는데 어제 조금 약했거든요. 오늘은 과연 맛있을 것인가?
미니 주걱 같은 게 나와요.
저거 퍼서 드시면 돼요.
오리지널 버전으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 먼저 한 입.
나? 너무 맛있다.
맛있어?
여기 맛집이다. 맛있다. 조그만 애들 봐봐. 아크테릭스 여기가 훨씬 싸네요. 지금 일본이.
<laughs> 고양이 반지 사달라고? 얼마인지 물어봐 주세요.
얘 내가 사겠냐고.
<laughs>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 남는 게 없네요. 프리는 오픈런. 저희는 지금 긴자에서 쇼핑을 마치고 쇼핑 뭐 할 것도 한 것도 없지만 하루 종일 돌아다니기만 했네요. 신발 2개.
맨 처음 들어간 매장에서 신발 2개 사고.
저 이거 살 건데요. 뭐 하는 거야? 지금 그 티를 왜 만지작거리는 거지? <laughs> 일본에서만 입을 거잖아. 집에서만 입을 거잖아. <laughs> 이수 캐리어에 붙인다고 왕 스티커를 고르고 있습니다. 좀 많이 귀여운데? 아, 귀여워서 못 살겠다, 야. 이수는 요거 샀고요. 엄마는요, 이번엔 레어템 키티를 샀어요. 아, 여기 아빠가 있는 거야? 여보, 여보, 여보.
나야?
아빠 키티 여보 카메라 들고 있잖아.
이거 엄마.
나다.
이거 이수지.
이거 엄마.
엄마야? 귀엽다. 이거 뭐야? 사고 싶네. 또 이거 레어템인데. 도쿄역에 나와 있는 이혜주 특파원입니다. 아, 남편이 사진을 찍어주셨군요.
하루야. <laughs> 하루야.
이게 하루 잘 있니? 하루 잘 있니?
뭐야, 뭐야?
집에 두면은 좀 귀엽겠다, 그치?
아빠 나 지금 몇 원 남았는데 빨리 세줘.
인테리어?
이거 사자.
저금통이야?
빨리 세줘. 아빠 나 지금 몇 원 남았나?
아니, 그냥 세라믹 오브제.
아빠 나 지금 몇 원 남았나 빨리 세주세요.
이수 인형 하나 사줬더니 혼자 너무 잘 놀아요. 진작 사줄 걸 그랬네. <laughs> 아빠는 저게 사고 싶고.
네.
아빠는
<laughs> 아빠는 대왕 하루 샀고요.
하루 왕 4만 몇 원 되더라요.
왜 저래? 얘는 왜 저럴까요? 어쩌다 저렇게 덕후가 돼서 티셔츠며 인형이며 <laughs> 3초 안에 결정 하세요.
<laughs> 지금이라도 포기해, 여보.
무슨 상황이죠?
응?
빵!
<laughs> 지금 10시 반
<laughs>
뿅!
넘었는데 돈키호테를 가겠다고 지금.
뿅 뾰로로로.
이수랑 엄마 다 씻었는데
서로 책임 전가하려고 나 갈 수 있어! 나 갈 수 있어! 하다가 지금 내가 옷을 입었고 <laughs> 난 간다.
너 못 가지? <laughs> 나는 아직 잠옷 입고 있고.
여보는 잠옷 입고 있고.
근데 이수가 이미 흥분했고 <laughs> 잠바 다 입었고 양말까지 다 신었고. 어떡해. 지금이라도 포기해.
뭘 어떻게, 난 가면 간다니까.
가면 간다. 갈 거야 말 거야.
가.
이수야 마음이 좀 바뀌었는데 내일 갈까?
일로 와봐. 이거 떼. 이거 떼. 내일 가도 돼. 그래서 내일도 갈 시간 있어.
이미 준비 다 했는데 빨리 가자. 응, 안 가?
여보, 여보 옷 안 입어.
다 입었잖아.
아, 그러고 뭘 가.
가! 가! 이러다 갑자기. 아니 가서 살 게 많아?
가서 살 게 있냐고. 왜 가는 건데?
가자. 일단 기본 가면 뭐든 생기지.
어? 돈키호테 무조건 가야 된다는 그 고정관념 때문에 지금, 어?
그러니까 왜 갑자기 아까 안 간다고 했으면 되잖아. 왜 이제 갑자기
나는 뭐 살 게 있는 줄 알았지, 여보가. 당연히 가면 살 게 생기겠지.
혼자 살 거 있어서 갔어?
근데 굳이 살 게 없는데 지금 이 시간에 가는 건.
아이 조용히 그냥 딱 말해. 갈 거야 말 거야.
가. 가. 가자.
졌네?
이수가 저렇게 가고 싶어 하니까.
와 평소 같으면 안 갔을 거면서 이게 카메라 켜지니까 여보 되게 감성 있어. 여기 쳐다봐봐.
안녕. 자꾸 그러면.
이사 김치.
그렇지.
바지 예쁜데 사. 여름에 입으면 딱이겠어요. 굉장히 피곤해 하시던데.
아닌데.
졸린 개구리가 사야겠는데? 여보 눈이 장난 아니야.
엄마 저기 뭔가 컵이 시계 귀여운 게 있다고.
권을 무릅쓰고 여기까지 잘 온 것 같아. 12시야 지금. 이수야 <laughs> 계속 멍 때리지 말고. 이수야 꼭 와야 된다며. 아까 그 힘차던 이수 어디 갔어요? 걸어갈 수 있어? 호텔까지? <laughs>
업혀 갈 거야.
누가 업어주는데? 아빠가 업어주겠어?
응.
이수야 어떻게 된 건지. 호기롭던 최이수씨 어떻게 이렇게 지치셔서.
빨리 가서 잡시다 이제.
빨간불인데?
맞아, 자야 해.
빠빠.
엄마, 근데 나 다시.
거주 엄마마. 그 컨셉 유지 중인 거야? 제정신이 아닌 거야? 손 왜 들고 있는 거야? 지금은 살짝 컨셉으로 바뀌었어. 입을 열지 않고 있어 저렇게. 입국단. 아. <laughs> 여보.
자, 마지막 날 체크아웃을 하고 아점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시부야 시내에 있는 고등어 일본 가정식 같은 그런 집을 찾아가지고 그쪽으로 가고 있어요. 저희가 끌라고 시킨 게 아니고 이수가 계속 끌고 다니겠다고 저거를. 어?
난 정말
이수야, 너 캐리어 끄는 게 왜 좋아?
바닥에 닿는 느낌이 좋아.
아, 오늘 마지막 날인데 날씨가 제일 안 좋네. 바람이 너무 많이 분다.
마지막 날 이러면 안 되지.
아니야, 우리 있을 때 날씨 좋았어서 너무 좋은데?
우리 지금 어디 가고 있어?
밥 먹으러 가고 있어요.
뭐 먹죠?
생선구이요.
생선구이가 뭐예요?
와,
네, 느낌 났어요. <laughs>
이수야, 뭐 시켰는지 알려줘.
몰라, 나도.
고등어.
이수는 고등어, 아빠는 연어, 여보? 고등어.
나 두부 추가.
나도 두부 추가했는데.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엄마 거 왜 이렇게 잘 구워졌어? 아빠 하루 가방.
이수야, 그러면은 아빠가 이제 촬영을 못 하는 거야. 계속 카메라만 보고 있어. 밥 먹고 빈티지 샵에 잠깐 들어왔습니다. 마지막 날까지 쇼핑을 불태우고 있는. 하지만 함정은 한 번도 불태운 적은 없다. 이곳은 태풍이 몰아치고 있는 시부야입니다.
아빠,
뭐 하세요?
이거 하나만 사주세요.
두 개 살까? 뭐?
맘대로 해. 이거 두 개 사.
700 몇 원 나와. 아빠 385 곱하기 2 해봐.
770. 빨리 오래요, 엄마가.
아빠 이렇게 살까? 이렇게 살까?
그거 예쁘다, 그거. 하나는 커비로 할까?
이건 뭐가 더 나은 것 같아? 이게 여보한테 사이즈인데? 컵이 너무 귀여워서 하나 샀어요.
저는 혼자 호텔 와서 짐을 찾아서 이제 시부야역으로 갑니다.
죽겠는데 시간이 없는데 또 이러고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최이수는 가차를 3개나 뽑고
노아 마시라.
저희는 이렇게 마지막 날까지 열심히 달리고 이제 열차를 타고 공항으로 갑니다.
이수야, 또 온다고?
누가 데려오는데?
어?
누가 데려와?
성인 돼서 와, 돈 모아서.
싫어. 나 이렇게 들어가는 거 처음이야.
와, 마지막까지 신나 있는 애. 갈 때는 제주예요. Let's go!